에녹 뮤지컬 프린스에서 트롯 황태
안녕하세요. 불타는트롯맨 결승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참가자들입니다. 에녹주의보 뜨거운 님과 함께를 보면서 역시 퍼포먼스 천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트로트의 새바람 결승 진출에 확실한 에녹님의 하이라이트 장면 보시겠습니다.
에녹 씨 현재 신성 씨와 함께 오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한 스타일로 펼쳐 보임으로써 매 라운드 강력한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는데요.
뮤지컬 쪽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하셨잖아요. 역할도 많이 하고 계신데 트로트 쪽에 오신 게 저는 정말 궁금해요.
특히 여성 팬들 사이 팬덤이 굉장합니다.
용님이가 너무 좋아.
이거 다 팬분들이 다 선물해 준 거예요? 부럽습니다. 아, 난 언제 좀 성공해서 음악을.
겠다고. 네, 그래서 이 뮤지컬 공연을 보는 것 시작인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좋아하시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트롯 그 관련.
음, 부모님께서.
영원한 나의 동반자, 멋쟁이 높은 빌딩 으시대지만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네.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그렇지! One, two, three, four. 멋쟁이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멋쟁이 높은 빌딩을 시대지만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평생 살고 싶어.
연예인 대표단 여러분들 점수 눌러주시고요. 에녹 씨는 여기서 몇 점을 받아놓을 수 있을까요? 와! 삼백육십!
감사합니다.
아직까지 사...